안녕하세요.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권영미입니다. 자, 오늘은 L자, 이렇게 L자로 앉아 있다가 내려갔다 올라오는 동작을 해볼 거예요. 흔히 이 동작을 복근을 키우는 동작으로 알고 계시죠? 자, 배에 힘을 줬다가 내려가서 배에 힘을 주고 올라오는 동작을 하는데, 많은 분들이 이 동작을 처음 시작하실 때 그렇게 잘 내려갔다가 쉽게 올라오지 못하세요. 왜 그럴까요? <laughs> 자, 이 동작을 하실 때 여러분들은 어느 부위부터 어떻게 쓰세요? 또는 어디에 힘을 주고 쓰세요? 자, 어떤 동작을 하실 때 여러분들은 이 동작을 하기 전에 이 동작을 어떻게 운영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이 영상이 또 제가 처음이신 분들은 그게 무슨 소리야? 무슨 생각을 하고 간다니? 하고 의아하게 또 생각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이 동작을 하실 땐 배에 힘을 주지 않아요. 절대 배에 힘을 주지 않고 우리 요즘 나누고 있는 골반 열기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골반이 닫힌 상태가 되면 이 위에 있는 몸통도 닫힐 수밖에 없고 다리도 닫힐 수밖에 없죠. 닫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골반이 열리면 이 횡격막 주위 그리고 이 몸통 위쪽에 있는 이 부분도 열리기 때문에 에너지를 서로 반대로 쓰면서 저항하면서 움직일 수 있죠. 자, 내려가는 동작은 앞에서 안 내려가려고 하면서 내려가는 동작이 되고, 올라오는 동작은 안 올라가고 싶은데 그거를 몸속에서 밀어내서 올라오는 동작이 되는 거죠. 자, 이 동작을 오늘 이 동작이 처음이신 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범자는 이 동작이 이제 처음이에요. 한번 누웠다가 일어나 볼까요? 자, 이렇게 누웠다가, 자, 올라와 볼까요? 올라와 보세요. 영차. 아이고, 힘들어. <laughs> 이렇게 올라왔어요. 자, 요 부분을 대부분이 이제 이 동작을 처음 접하게 되면 우리가 크게 움직이는 부분이 이 위에 부분이니까 이게 내려가야 된다고 이제 생각을 많이 하세요. 그러나 안정성을 추구하려면 여기서부터 꼬리뼈부터 뒤로 가서 여기가 땅에 닿고 그 다음에 땅에 닿아서 내려가야 되죠. 이제 그러면 이제 우리 이걸 생각해 보자고요. 자, 내 몸이 전체적으로 내려가는 걸로 눈에 보이죠. 눈에 보이는 건 그래요. 근데 우리 어떻게 해야 되죠? 몸의 반을 나눠서 이쪽은 앞으로 가고 이쪽은 뒤로 가는 영역이죠. 그게 특히 골반이 열려야 몸통과 골반과 다리가 연결이 되는 거죠. 골반이 닫히면 이 위에 있는 에너지만 앞뒤로 가고 골반과 다리까지 그 에너지가 연결되지 않기 때문에 전신으로 못 가죠. 그래서 이 부분이 앞으로 가서 골반을 열면 치골 폐쇄공에서 내전근 끄집어내서 정강이 엄지발가락이 앞으로 가는 영역이고, 나는 뒤에서는 골반이 열리면 자, 이 부분 뒤로 가고 열린 골반에서 장골 그리고 대전자 뒤로 갈 거예요. 그리고 종아리, 그리고 우리 발도 우리 발가락이 5개니까 그쵸? 발가락이 5개니까 요 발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발가락이 5개니까 이렇게 나눠서 이건 이쪽으로, 이건 이쪽으로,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4개는 이쪽, 이렇게 가로로 나뉘었어요. 그래서 발가락 4개는 저 뒤로 가는 거예요. 엄지발가락은 앞으로 가고, 그러면 이제 봅시다. 자, 나는 앞으로 가는 건 절대 가고 싶지 않아요. 엄지발가락 앞으로 가서 여기 다 앞으로 가고 싶지 않아. 뒤로 가는 거죠. 뒤꿈치에서부터 새끼발가락 네 번째, 세 번째, 두 번째 발가락을 저 뒤로 보내면서 종아리 보냈어요. 그 다음에 꼬리뼈가 가면서 골반이 열어져서 앞에 장골이 여기가 땅에 닿아요. 여기 땅에 닿고, 자, 여기 땅에 닿고 여기 땅에 닿아보세요. 몸속에서 여기는 여기가 먼저 가면 안 돼. 그렇지. 여기는 안 가. 걔가 먼저 가볼까요? 하나씩 내려가 보세요. 1, 그렇죠. 2, 그렇지. 자, 앞으로 골반 열어야지. 그렇지. 오케이. 자, 몸이 덜덜덜 떨려요. 자, 올라올 때는 엄지발가락부터 이렇게 올라오면서 골반, 장골은 뒤로 가고 치골 폐쇄공이 와서 끝났을 때도 뒤 앞으로 가서 끝나세요. 그렇죠. 자, 처음에는 우리 코어라는 부분을 전혀 안 쓰고 그냥 닿는 힘으로 갔잖아요. 있는 힘. 그런데 지금 어떻게 돼요? 앞뒤 확장을 하죠. 그러려면 내가 몸속에서 멀어져야 되고 압력이 채워져야 되니까 속근육을 되게 많이 쓰게 되니까 아까처럼 그렇게 이제 힘이 부족하면 떨리는 현상도 나타나는 거. 다시 한번 내려가 볼까요? 자, 어디부터? 머리는 아니고 발부터 가서, 그렇지. 우리는 이 부분이 가장 늦게 갈 거예요. 가장 길게 가는 게 꼬리뼈, 천골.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장골. ASIS에서 AIS까지 뒤로 쭉 가요. 그렇죠. 여기는 내밀어야 돼. 자, 여기가 뒤로 갈 때 여기를 생각하면 안 되죠. 여기를 생각해야지. 그렇지. 조금 더 내려가서, 오이구. 그렇지. 자, 올라올 땐 어떻게? 저기 엄지발가락, 새끼발가락. 그렇지. 골반 앞뒤로, 그 다음에 몸통 앞뒤로, 여기 앞뒤로 가서 끝내요. 그렇지. 오케이. 자, 이해가 돼요?
네.
다시 한번. 자, 내가 손 안 대고, 이제 여기는 제일 뒤로 늦게 갈 수 있게 시작. 1, 2, 3. 골반을 열어서 골반에서 서로 멀어져야 돼. 그렇지. 골반에서 서로 멀어질게요. 골반에서 서로 멀어질게요. 1, 2, 3. 자, 여기가 뒤로 가면 여기는 앞으로 가고, 여기가 뒤로 가면 앞으로 가고. 그렇지. 여기는 지금 안전한 상태인가요? 올라오세요. 이제 발부터 앞뒤로. 그렇지. 자, 여기가 올라오는 것보다 여기에서 앞뒤로 골반이 열면서 앞뒤로 가서 힘이 여기에 있게. 그렇죠. 이게 코어를 쓰는 거죠. 자, 어때요? 허리 아팠어요? 허리는 안 아프고, 원래 허리가 아픈 사람이잖아요. <laughs> 원래 허리가 아팠던 분인데 지금 이제 계속 코어 부분의 압력을 채우는 거, 몸, 골반, 허벅지, 다리까지가 다 연결되는 에너지로 쓰도록 노력하고 있어요. 여태까지 했던 것보다 조금 더 내려갈 수 있을까요? 이제 내가 도와줄 테니까 조금 내려갔다가 조금 더 길게 내려가 보고, 자, 여기부터 시작. A1 쭉 여기가 땅에 닿을 거예요. 요거 다음에 여기가 땅에 닿을 거예요. 여기가 땅에 닿을 거예요. 그대로 내려가 보세요. 그렇지. 잘했어요. 올라올 때 어떻게 할까요? 올라올 때 어디부터 올라오지? 서로 어떻게 반대로 가지? 골반에서 골반을 열어주면서 올라와. 그렇지. 오케이. 옛날에는 내려갔다가 머리부터 올라왔을 거예요. 자, 한 번 더. 에이고, two. 완전히 내려가 볼까요? 완전히 내려가 볼까요? 쭉. 여기 다음에 여기 다음에 하나씩 닿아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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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올라오려 그러면 예전에 머리나 어깨가 올라왔을 거예요. 자, 발부터 앞뒤로. 골반이 얼마나 멀어질까? 여기에서 얼마나 멀어질까? 그렇지. 횡격막 앞뒤로 가고. 그렇지. 어우, 너무 잘했어. 자, 완벽하게 누웠다가 한번 올라와 볼까요? 시작. A1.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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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앞에 봐야지. 자꾸 위에 보면 올라가니까 에너지가. 그렇지. 우리 하나하나 다 닿으면서, 여기가 하나하나 다 순차적으로 닿으면서 너무 잘했어요. 그렇지. 자, 이렇게 하면 허리 다치지 않고 어깨가 뒤로 갔어요. 땅에 닿았다가 어디부터 올라올까요? 시작. 어디부터 올라와야 되지? 그렇지. 자, 어디부터? 오케이. 올라와 보세요. 여기는 뒤로 가고. 그렇지. 그렇지. 여기는 앞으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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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했어요. 잘했어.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온몸이 덜덜덜덜 떨면서 이 속근육에서 저항하는 힘 여러분들도 보셨죠? 처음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서서히 몸속에 있는 에너지들을 반대로 가면서 그 에너지들을 활용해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모습을 보셨어요. 자, 여러분들도 이 동작을 하시면서 내 몸의 에너지를 어떻게 쓸 것인지 머릿속에서 한번 생각하시면서 움직임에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